패배.
오케이, 친구. 왜, 왜 마이크가 안 됐던 거지?
아니 나 마이크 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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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켠 줄 알았어 나.
아, 실망이야.
아, 아 미안해.
처음에 내가 이 층에 있다고 말해줬는데 이 층에 사람! 이 층에 사람이라고 저 찍어줬는데도 저 뛰어가고 있네. 씨.
그러니까 내가 그래, 그러니까 마이크가 안 들리는 거에 말을 안 하는구나 이런 줄 알았어. 나 혼자 막 소리면서.
아, 깨비스.
그러니까 진짜 내가 켠 줄 알았어.
마이크만 됐어도 우리 부트캠 짱 먹고 나올 수 있었는데.
미안해 미안해. 그냥 정리지.
아, 까비스. 오케이.
암누.
창고로 갑니다.
얼씨구? 창고에 사람 오는 것 같은데? 갈 수 있죠?
아, 모르겠어.
아 그냥 나도 창고 갈게 그냥.
살짝 살짝 내가 더 빠른 것 같긴 한데.
예. 아 창고 없네 여기.
아, 창고 사, 사람 없다, 사람 없다.
그 저 건너편 창고 있다.
개꿀. 근데 총이 없네. 와, 총 한 자루도 없어. 미쳤다. 실화인가? 총 하나만 줘요.
그 엠십육 있을 거임. 그 진통제도 있네.
오케이.
밥도둑 가면 됐고.
갑시다. 거기 없어요. 이쪽으로 갑시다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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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확인. 이쪽에 한 명, 저쪽에 한 명. 하나 더.
아 뭐야 두 명이구나.
뒤.
아 장전 좀.
뭐야, 씨, 깜짝이야, 씨.
나이스. 방금 근데 아, 아, 아.
아이언 사이트라 가지고 생각보다 위에 쏴지네.
오케이 오케이. 아 벽 벽딜에 삼백 좋았어요.
오케이.
아 오케이 오케이. 아니 잘했어 잘했어.
벽 삼, 벽 이, 벽 일 킬, 사람 일 kill, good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우리 여기서 지금 들어가는 거 힘들 것 같은데 빠질까요?
어디 가실까요?
아니면은
그러니까 Y자 먹기도 좀 진입하기도 힘들고.
애매해.
저 삼 층 집도 예.
음, 어차피 자기장 밖에, 밖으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가죠 그냥.
고고고고.
지네끼리 싸우라 하고.
지금 힐템도 없어서 그냥 빼는 게 나을 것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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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판단 좋았어요.
오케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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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<laughs>
저는 빼지 않습니다.
아 근데 그 무시냐 저 그 십 킬 이상 해야 되거든요.
에? 아, 십 킬.
혹시 도와주실 수, 도와주실 수 있습니까?
한, 한 판에 십 킬?
예.
아, 될라나? 나도, 나도 막 엄청 잘하는 편은 아니라서요.
아 아까 보니까 존나 잘하시던데요.
아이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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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운이 좋았던 거야. 친, 저 친구들이 못했어.
아닌데. 그런가? 몰라 엄청 잘 써가지고 어우 쉣 하면서 혼자 감탄하고 있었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어, 털렸다. 아, 아닌가?
틀렸다고?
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잘못 봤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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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미안해요. 쏘리 쏘리.
음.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문이 열려있는 줄 알았어. 잘못 봤네.
오케이, 오케이. 그럴 수 있지. 그거 있어.
뭐가? 어, 확인.
있어, 있어, 있어.
하나 더 어디 갔지? 어, 그쪽 간다.
하나 더 내 앞에.
개피! 에이케이 두 발, 두 발. 킬.
나이스.
사람 파밍! 와, 졸라 안 보인다.
일도 안 보인다. 약간 오른각으로 돌까? 아, 저기 있다.
어, 바로 왼각.
팔십 방향, 팔십 방향.
확인.
봤죠? 이거 좀 붙어서 쏠게요.
오케이.
어, 클, 끝났다.
끝났다. 파밍할 때 쏠게요.
저 파밍하는 거 쏠게요. 쏠게요.
네.
어, 뭐야. 킬이네?
바로 킬?
응.
어디야?
바로 킬, 바로 킬.
어, 나 바로 앞에.
어디? 저한테 핑? 뭐야, 폭 집에 터졌는데? 나이스. <laughs> 뭔 말인지 알지?
카구팔로 뚝배기를 딱!
어, 일단 뭐야? 어디 갔지? 와, 뭐야, 개 잘해.
와, 죽을 뻔했다. 씨. 어디 있을까? 얘네가.
일단 우리 말고 스무 명.
와, 개 많이 살아있네.
아, 우리 말고 열여덟 명. 아, 아직 육 킬 더 해야 되는데.
이거 왼쪽, 왼쪽 산 쪽이 위험한데?
음.
오른쪽 닦아야 될 것 같아요, 이거는. 어, 확인. 백육십 돌.
보여요? 백육십 돌? 아, 체크.
나이스.
끝. <laughs> 뭔 말인지 알지?
카구팔로 뚝배기를 딱!
와, 한 팀 순삭. 지렸다.
차 끌고 오세요. 저, 저쪽 닦고 있을게요.
예. 차 탈 거죠?
일단은 그냥 밀어야 될 것 같아요. 요 앞에 사람 있거든요.
어디, 어디? 어디, 어디? 아이고.
아, 그냥 가요, 그냥 가요. 아, 탈걸 그냥. 씨.
그니까, 아이고야.
하, 잘못 생각했어. 아,
에. 아깝다. 아, 이거 나 혼자 못하는데?
그러게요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뭐야, 이거. 먹어도 될라나, 이거?
먹어도 될 것 같은데. 좋아, 좋아.
가난.
편안.
어, 저 있다.
나이스. 타야 돼, 타야 돼.
내 거, 어, 잠시만.
여기 걸쳐지나?
아, 여기 있네, 돌에.
어, 여기 돌, 여기 돌. 나이스.
어, 뭐야?
오, 뭐야, 뭐야, 뭐야. 나이스. 폭, 폭.
응.
제가 라스트인 것 같거든요.
응.
나이스. 나이스!
나이스! 짜자!
엉, 나이스.
나이다, 나이다!
차 부르는 게 신의 한 수였다.
그러니까, 좋았다.
로.